우리 쌀 전업농 우리 경상북도 대회가 좀 탈출공이 있어가지고 예결특위위원장님 뭐 다 끝난 것 같은데요? 예산 담당하고 계시니까. 예, 그리고 우리 박선아 장애인교육지원 특별위원회 위원장님, 또 우리 송미호 한국사회복지협의회 부회장님, 지난해도 뵙고 또 뵙게 돼서 반갑다는 말씀을 드리고요. 우리 여러분들의 일을 맡겨 하고 계시는 우리 사회복지 종사자 및 관계자 여러분께 깊은 감사와 촘촘하고 따뜻한 돌봄, 또 도민 누구 하나 소외되지 않는 사회를 위해서는 현장에 계신 우리 여러분들의 소재택 증진, 저소득층 생활안전 하고 있습니다. 특히 경상북도는 사회복지에 있습니다. 또 조금 전 우리 회장님께서 말씀하신 여러분들의 입니다. 인구구조 변화 대응 과정 속에서는 우리 사회복지의 역할과 책임이 들어가 있게 될 겁니다. 여러분들이 그 역할을 가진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성원이 필요합니다. 사회복지와 무슨 관심이 있겠느냐 이렇게 반문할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헌신과 실천이 도민의 따뜻한 내일을 여러분
년 구월 십이일 경상북도 지사 이철우입니다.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
네, 김학홍 경상북도 수상자 축하를 위해 준비해 오신 꽃다발을 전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복지 경북.